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지세대와 데이터 비즈니스 이 주제로 오늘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내용은 어, 엠지세대 그리고 데이터 비즈니스 그리고 시, 마지막으로 결론 및 시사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지세대인데요. 여러분들 어, 한국 언론에서 너무 많은, 예, 많이 등장하는 단어 엠지인데 이게 밀레니얼과 Z세대를 합쳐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엠지가 자꾸 부각된 이유는 이천이십 년 이후에 한국의 소비시장이 지금 헤게모니가 베이비부머와 X세대로부터 밀레니얼 Z세대로 소비 주도권이 넘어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모든 기업이 그리고 한국의 모든 비즈니스가 이제 엠지세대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는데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고요. 그래서 부머, 민지, 뭐 젠지, 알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세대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인을 구성하는 다양한 세대 한번 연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세대를 한번 비교하는 그런 이제 내용을 다룬 다음에 엠지세대와 시사점에 대해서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한국인을 구성하는 다섯 개 세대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데요. 이 물론 이제 베이비붐 세대 이전 세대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 출생한 분들이 아직도 생존해 계신데, 에, 그 builders라고 합니다. 우리 세대를 만들었다 해서 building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이제 소비력이 많이 약화됐고 많은, 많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그 천구백오십 년 출생자, 결국은 지금 한 칠십삼 세에서 사 세 되는 그 세대부터 한번, 어, 소비를 한번 소비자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세대라고 하는 거를 십오 년 출생자, 십오 년 동안 출생한 사람들을 한 코호트라고 그러는데요. 한 단위로 우리가 베이비붐 세대, 그리고 X세대, 그리고 그 유명한 천구백팔십 년에 태어나서 이천 년, 서기 이천 년을 이십 세에 맞이한 밀레니얼이라고 해서 원래 이제 이게 Y세대라고 불리다가 밀레니얼 세대로 대체가 됐죠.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한국에서 한국 역사상 가장 고학력의 놀라운 디엔에이가 전혀 다른 세대라고 얘기를 많이 듣는 젠지라고 불립니다. Generation Z니까 젠지라고 불리는 Z세대, 구십오 년부터 이천구 년 출생한 사람들인데 이분들은 주로 지금 이제 기업의 신입사원층을 만들고 있는, 구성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 이후에 태어난 완전히 새로운 세대, 알파 세대가 있는데 이천십 년에서 이십사 년까지 출생한, 십오 년 동안 출생한 이 알파 세대는 어, 세대 구성원의 수는 가장 작지만 구매력은 가장 셀 것이다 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분들은 사실은 그 알파 세대 최첨단 앞선, 앞선 프론트라인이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우리가 한국의 오천이백, 어, 오천이백만 한국 인구를 이제 알파 세대까지 사천팔백만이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번 찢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다섯 개 세대를 인구 구성적으로 보면은 이 베이비 부머와 X세대를 합치면은 이천만 명 이상 되는데요. 수는 제일 많은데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구매력이 많이 떨어지기 시작한 베이비 부머를 비롯해서 아날로그 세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엠지 세대, 오늘의 이제 주제인 엠지는 합치면은 이천만 명 정도 약간 안 됩니다만은, 아, 이천만 명 딱 되네요. 이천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출생한 두 개 세대를 합쳐서 얘기하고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디지털 네이티브다라고 하는 특성이 있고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엠세대는, 그리고 Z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이제 인터넷과 아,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그런 세대고, 어, 일뿐만 아니라 워, 워라벨이라 그래서 일과 그 직장과 에, 자신의 개, 가정사를 에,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 워라벨이라는 말, 워라벨, 엠세대가 워라벨을 추구했다면 Z세대는 워크와 라이프를 블렌딩해서 자기가 재미있어하는 취미가 일이 되고 그 덕업일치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자신의 취미가 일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Z세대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트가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대학 진학률을 보면은 세대별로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많아지다가 M세대하고 Z세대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대학 진학률 차이가 있죠. 그래서 Z세대야말로 한국 역사상 최고의 학벌, 최고의 스펙을 가진 에, 한국 최고의 부유한 세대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Z세대가 지금은 거의 신입사원 수준인데 이 M세대보다 더 부자가 될 거라고 사람들이 예상하는 이유는 이 베이비 부머 부모님이나 또는 X세대 부모, 주로 이제 Z세대 부모들은 X세대인데 X세대까지는 한국에서 자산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자산을 증여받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향후 십 년 정도 지나면 가장 구매력이 큰 집단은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에서 Z세대가 될 것이다. 그리고 Z세대는 M세대하고도 차별화된 엄청난 취향과 개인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밀레니얼 세대는 그 전에 아날로그 세대였던 X세대와 또 그 엄청난 개성을 가진 Z세대 사이에 끼어 있고요. 그 X세대는 또 한국 역사상 가장 큰 경제적인 성취를 했던 베이비 부머 세대와 아, 또 디지털에서 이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간 M세대 사이에 또 있고 그런 예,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재밌는데 인구수는 우리나라에서 X세대가 가장 많고요. 현재 한국의 기업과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세대는 베이비 부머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 알파 세대는 가장 최근의 세대인데 이분들은 이제 어떻게 인생이 풀릴지에 대한 굉장한 question mark를 가지고 있죠. 지금, 어, 이제 아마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이십삼만 명 정도 출생했다고 가정해가지고 육백사십만 명인데 아무래도 이에스지적인 소비를 많이 하지 않은가. 이제 지구 환경이라든지 그 비즈니스 윤리가 이전보다 너무나 갑자기 높아졌기 때문에요. 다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알아야 할 용어는 flex 소비라고 하는 거는 잘 아시다시피 인스타 같은 데서 flex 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스타에 올리기 위해서 이십만 원짜리 점심을 먹는 밀레니얼 세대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이제 flex 소비다라고 얘기하고요. 이제 Z세대는 또 디지털 네이티브지만 오프라인 쇼핑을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오프라인 쇼핑에 대한 향수가 있는, 그래서 경험 소비라는 말을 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우리나라 세대 구분을 하면서 엠지, 엠지 하는 이유는 민지라고도 하는 엠지, 엠지, 그 민지 안에 Z세대는 부분 집합이고 그 Z세대는 독립된 세대인데 예, Generation Z라고 해서 Gen Z라고 한다. 그래서 민지는 엠지 세대를 말해서 민지, 에, Gen Z는 Z세대만을 얘기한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밀레니얼 Z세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디지털에서 강, 디엑스라고 하는 우리가 디지털 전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이기 때문에 전환할 필요가 없다. <laughs> 갖고 노는 그런 자신들의 어떤 그런 특성이나 그 주무기를 가지고 돈도 벌 수 있고 그 세계하고 연결된 그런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특성이 되겠습니다. 엠지세대, 그래서 그 이전 세대하고 다른 것들이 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치 소비, 경험 중시 뭐 이런 건 내가 제일 중요하고 뭐 인플루언서 이런 거는 이제 베이비부머와 X세대하고도 상당히 뭐 겹칠 수가 있지만 이 엠지세대 이전 세대하고 가장 다른 특성은 다만추가 돼. 다만추. 다양한 만남을 추구하는 세대다. 다양한 만남을 추구한다는 거는 다양한 만남을 추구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엠지세대는 한 인생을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직업이 여러 개일 수. 엠지세대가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백 세를 표준 연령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그 이전 세대보다 십 년에서 이십 년 더 길어지면서 물론 이제 건강 수명이 받쳐져야 하긴 한데 인생이 그만큼 추가된 인생을 가지고 여러 번의 인생을 살게 된다. 그래서 다양한 취미와 다양한 어떤 만남, 다양한 인생을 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만추가 엠지세대와 이전 세대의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flex 소비. Flex 소비라고 하는 거는 엠지세대가 구매력이 세다 그랬잖아요. 인구수에 비해서 가장 강력한 객단가를 보이는. 그래서 이제 월급 삼백만 원인데 비엠더블유를 사는 세대가 엠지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사실은 뭐 경제적인 의사결정이라기보다는 심리적으로 가심비를 높이기 위해서 flex 소비를 하는 거죠. 자기가 사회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보이는 성취보다는 오히려 인스타 같은 데서 이렇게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기 때문에 flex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욜로라는 게 하나 있네. 욜로는 욜로에 욜로를 혼자 하는 욜로를 욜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엠지세대는 아마 이전 세대보다 가장 결혼율이 떨어지는 일 인 가구가 그 이전 세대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많다. 다 이제 결혼도 많이 안 하고 혼자 사는 세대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이전 세대에 비해서. 그래서 혈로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가장 크게 표시한 거는 내가 제일 중요함. 굉장한 개인주의라고 우리 기성세대 또는 베이비부머나 X가 그 엠지를 가지고 많이 이렇게 비난하는 게 너무 음? 집단적인 목표를 추구하지 않고 개인적이다. 그런데 그게 뭐 이 세대가 그렇게 고급스럽게 컸기 때문에 그런 비난을 받는 거죠. 내가 제일 중요하다는 이 어떤 그런 의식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세대다. 이렇게 본다면 엠지세대가 이와 같은 그 특성을, 세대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이해하셔가지고 이분들을 소비자로 바라보는 기업들은 이 엠지세대가 추구하는 가치관과 라이프스타일을 잘 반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시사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지세대를 이용해서 데이터 비즈니스라는 게 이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이 데이터 비즈니스는 세 가지를 제가 갖고 왔는데, 일단 데이터 생산량이 많아지고 있다. 두 번째는 인간과 기술이 데이터를 통해서 융합되고 있다. 세 번째는 마케팅이 진화가 돼가지고요. 마케팅이 이제 오 점 영으로 가는데 이거를 다른 말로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생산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게 첫 번째 우리 포춘 백 기업의 씨엠오가 Chief Marketing Officer죠. 그 마케팅 총책임자가 한 얘기가 있는데, 우리가 직면한 새로운 기회에 대한 지표는 우리의 데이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 우리가 만드는 데이터만 가지고는 세상의 비즈니스 기회를 잡기 힘들죠. 지금 데이터 생산이 너무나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여기저기. 그래서 우리, 우리가 만드는 데이터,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만 갖고는 비즈니스 하면은 망하고요. 지금 이제 외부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데이터를 잘 활용해서 이 미래를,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세상이지만 이 데이터들을 잘 수집해서 내부 외부 데이터를 가지고 융합도 하고 빅데이터 분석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가는 방향이 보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내부 데이터는 우리 회사의 고객, 구매 고객의 구매 데이터가 있을 수 있고, 뭐 언제 우리 사이트를 보는지, 뭐 앱 행동 데이터, 어떤 채널을 통해서 알게 됐는지, 상품 재고 데이터, 뭐 이런 게 이제 내부 데이터라면, 흔히 말해서 외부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수많은 다른 에스엔에스 그런 채널을 통해서 뭐 우리가 가공할 수 있는, 우리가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고, 그래서 뭐 통계청에서도 수많은 데이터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런 수많은 데이터들을 우리가 잘 합성을 해서 우리만의 통, 미래 통찰력을 가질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시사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인간과 기술이 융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테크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에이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non-lingual programming이라고 그냥 우리가 하는 말 자체가 이제 그 비언어적인, 비언어적인 에, 말이 곧바로 데이터로 전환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일방적인 모든 우리의, 우리가 인간이 쏟아내는 모든 말이 다 이제 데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엔엘피, 그 다음에 에이알, 브이알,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 뭐 혼합현실, 아이오티 같이 모든 이런 우리 데-, 기기를 통해서 지금 최근에 개발된 이런 기기를 통해서 데이터가 수없이 생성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충분히 데이터 양이 많아지면서 거기서 나, 나오는 수많은 데이터 중에서 잘, 어, 우리가 돈이 되는 데이터를 찾는 게 우리 엠지세대가 추구할 그런 이제 데이터에 대한 시각이 되겠어요. 결국 데이터 자본주의, 데이터 capitalism이란 말도 있고요. 데이터가 돈이다. 데이터가 돈이 된다는 얘기죠. 데이터가 돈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십 세기가 석유가 돈이 되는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데이터가 돈이 되는 시대다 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고, 어떻게 데이터가 돈이 되는지 잠시 후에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대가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마케팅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마케팅이 시작됐는데 미국에서 시작됐습니다. 왜냐하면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생산되는 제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아질 때 마케팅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마케팅은 시장에서 뭔가 아이엔지, 마켓에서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이 공급량을 팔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재고가 되고 회사가 망하겠죠. 재고가 쌓이면서. 그러니까 이 경쟁자보다 더 양질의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를 시켜야만 하는 시장 환경에서 마케팅이 생겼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시작된 마케팅이 이제 진화가 됩니다. 제품의 이제 옛날에서 제품이 부족한 시대에는 양질의 제품만 만들면 팔렸으니까 제품 중심에서, 그 다음에 마케팅 이 점 영은 너무나 우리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한국에서 많이 들어봤던 고객 만족, 고객 중심의 마케팅으로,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 이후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선진국에서 성장이 잘 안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본주의가 또 양극화되다 보니까 이제 생긴 마케팅 삼 점 영. 거기다가 이제 디지털 혁신 사 차 산업혁명 때문에 생긴 게 마케팅 사 점 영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후에 엔데믹 이후에 새로운 마케팅은 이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어, 데이터를 통한 마케팅. 마케팅이 디지털 세계에서 새로운 customer experience, 이게 씨엑스가 consumer experience거든요. 그래서 consumer experience를 디지털 consumer experience를 만들어서 이렇게 잘 새로운 고객 경험을 창조해야만이 시장에서 지속 성장하는 그런 마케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이 데이터가 막 생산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런 디지털 시장 환경에서 어떻게 우리가 어떤 과제가 있는지 세 가지를 얘기한다면, 우리 뭐 개인이 됐건 기업이 됐건 이제 디지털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자신을 마케팅 하려면은 디지털 통해서, 모바일을 통해서 또는 뭐 디지털 마케팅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존에 이제 오프라인에서 하던 고객 경험 가지고는 안 되고요. 디지털 consumer experience를 잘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거기에 맞게끔 조직 문화도 우리 아이티 회사에서 처음 나온 용어인데 프로그래머들이 하다가 agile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agile하다는 거는 굉장히 기동성이 높은 그런 agile한 조직으로 어, 조직 문화를 혁신해야 된다라고 하는 세 가지 과제가 있다는 거죠. 디지털 마케팅은 아시다시피 인터넷 또는 뭐 디지털 미디어를 활용한 마케팅인데 아까 우리 회사 데이터만 갖고는 돈을 벌 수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회사가 외부로 내보내는 outbound 마케팅이 있고 inbound가 있고 소셜 미디어에서 우리 회사 소셜 미디어를 통한 마케팅, 홍보, 모바일 테크놀로지를 통한 앱을 통한 앱 마케팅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마케팅을 합쳐서 우리 디지털 마케팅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일 세기 앞으로의 엠지 세대를 타겟으로 하는 마케팅은 기본적으로 이제 디지털 마케팅이 주가 되고 기존의 뭐 여러 가지 라디오 광고라든지 우리가 오랫동안 지난 이제 오십 년 이상 했던 그런 마케팅 방식들은 이제 조수가 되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죠. 두 번째 이제 고객 경험인데요. Consumer experience라고 하는 게 제가 이제 curation을 바탕으로 하게 됩니다. 이제 데이터를 많이 갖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이 리얼 트립처럼 여기 팬데믹 기간 중간에 원래 해외 전문 여행사인데 팬데믹 기간 중간에 해외여행을 사람들이 안 가다 보니까 제주도에 올인해가지고 제주도에서 천 가지 이상의 상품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 리얼 트립 가서 엠지 세대가 마이 리얼 트립을 통해서 제주도를 가면은 그 큰 가방을 가지고 제주공항에 내리면은 그 공, 공항에서 자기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 그랬잖아요. 엠지 세대는. 그러니까 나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짐만 숙소에다 보내는 거예요. 그게 팔천 원입니다. 자기는 소중한 시간이 돼 곧바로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올레길을 걷거나 놀아야죠. 그래서 이제 그런 서비스를 포함해서 천 개 이상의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이리얼 트립에서 그 중에서 몇, 몇 가지만 고르면 되는 거잖아요. 모노랩스는 우리 용산역에서 하는 약국인데 이제 우리가 너무나 표준화된 건강 비타민 C, 비타민 D를 먹고 있는데 그럴 필요 있냐? 자기의 체지방에 맞게 자기의 건강, 자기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사를 처음에 해가지고 비타민 C하고 D를 처방을 자기한테 최적화된 처방을 받아서 한 달에 한 번씩 보내주는 딜리버리하는 모노랩스라는 약국이 생겼다는 디지털 약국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에서 이제 개발된 조조글라스라는 일본 회사는 그 자기만의 안경을 맞춘다는 거죠. 자기만의. 아까 뭐 엠지세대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에요. 내가 제일 중요해. 이 안경은 전 세계에서 나만 쓰는 안경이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조조 글라스처럼 완전히 customize 된 색깔도 자기가 디자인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이제 너무나 많은 채널을, 너무나 많은 정확한 데이터가 이제 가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취향을 완전히 백 퍼센트 저격하는 그런 고객 경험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제 디지털 데이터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지금 이제 엠지세대 최적화된 회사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한마디만 더 얘기하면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여러분 잘 아시는 사이렌 오더, 스타벅스에다가 일단 돈을 집어넣고 사이렌 오더로 스타벅스 앱을 통해서 커피를 주문하고 이렇게 시간을 절약해서 가서 사이렌 오더 받아가지고 올라가는데, 이 서비스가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스타벅스 오디세이 서비스로 가는 거죠. 스타벅스 오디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출근이 뭐 삼십 분, 한 시간 걸린다면 오디세이는 삼 년에서 십 년 정도 같이 가려고 하는 게 오디세이거든요. 오디세이가 원래 우리 그 휴메, 휴메로스, 휴메로스, 휴머로스? 어? 우리 철학과 나오신 분. 그리스, 휴메러스? 휴메러스. 우리 광안리 호텔 이름인데, <laughs> 휴메로스가 자기 트로이하고 그리스가 전쟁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십 년 동안의 여정을 그린 그 당시는 소설이었기 때문에 대서사시랄 오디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디세이가 우리 모든 이십일 세기 기업, 엠지세대를 타겟으로 하는 기업의 목표가 오디세이입니다. 결국은 구독경제라고 하는 우리 아마존 프라임 고객은 전 세계 이억 명에 육박하는데 이 사람들이 일 년에 아마존 닷컴을 주문하기 위해, 아마존 닷컴을 통해서 제품을 사-, 쇼핑하기 위해서 일 년에 백사십 불들을 내고 있잖아요. 그런 멤버십 서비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쿠팡에 우리 와우 회원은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씩 내고 있잖아요. 쿠팡에서 로켓 배송을 받기 위해서. 스타벅스 오디세이는 이거는 이제 자기가 아예 그냥 뭐 그 스타벅스 충성 고객 멤버십인데요. 스타벅스 오디세이에 가입하면은 그 뭐 커피를 뭐 천 잔 이상 마신다 그러면 코스타리카, 미국에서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미국에서 시작된 이 서비스는 그 코스타리카 천 잔 이상의 오디세이를 통해서 천 잔 이상의 스타벅스를 구매하면 코스타리카 커피 농장에 가서 이박 삼 일 바리스타한테 커피 교육도 받으면서 여행하는 그런 여행 상품을 우리가 공짜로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디세이로 가야 되는데 그 가는 과정이 바이크 여행을 통해서 갈 수가 있고 트레킹을 통해서 갈 수가 있는데, 이 바이크 여행을 통해서 간다는 거는 숏폼 같이 이런 틱톡, 인스타, 그리고 뭐 오프라인에서는 팝업 스토어처럼 잠시만 하면서 재미를 주는 거죠. 우리 이제 이마트를 왜 안 가냐? 이마트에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마트의 일부 매장을 팝업 스토어로 바꾸면 아, 삼 개월마다 새로운 어떤 그 주제가 있다, 컨텐츠가 있다 그러면은 자주 더 가게 되겠죠. 이전보다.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불확실성을 좀 높일 필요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트래킹으로 해서 오디세이로 가려면은 트래킹이라는 건 넷플릭스처럼, 넷플릭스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그 구독자도 모르게 구독자보다 여러분들 더 잘한다는 거죠. 에이아이, 넷플릭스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영화 취향이 스릴러인지 뭐 드라마인지 그걸 정확히 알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본 영화 개수도 더 정확히 알고, 새로운 영화가 나오면 구십육 퍼센트 뭐 퍼센트까지 계산해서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하는 넷플릭스 같이 트래킹이 된다는 거죠. 요새 특히 Z세대는 갓생을 추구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 이불 개기를 삼십 일간 하면은 자기가 기록해서 삼십 일째가 되면은 백 원을 벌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갓생, 자기가 정한 목표를, 어, 완수하면은 이제 되니까 이런 트래킹 같은 소비자가 스스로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더 가공한다면 기존의 루틴 서비스에서 바이크 여행이나 트래킹을 통해서 결국은 지향하는 바는 오디세이. 한번 우리 회사하고, 어, 계약하면 최소한 일 년. 우리 아마존 프라임은 일 년 단위로 계약하거든요. 스타벅스 오디세이는 한 삼 년 정도 가자, 같이 가자, 뭐 이런 얘기고, 우리 쿠팡은 한 달씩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 재구매율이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data based 마케팅에서는, 아, 고객을 하나의 회원으로 멤버십을 증가시켜서 오디세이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멤버십으로 가는 고객 여정을 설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삼 점 영의 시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웹 일 점 영은 일방적으로 포털 사이트 같이 우리가 접속하고 검색만이 가능했다면 최근에 이 점 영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읽고 쓰고 공유하잖아요. 플랫폼으로, 에스엔에스로. 이제 이 점 영 시대에서 그 스타벅스 오디세이 같은 서비스가 나온다는 거는 이제 삼 점 영이거든요. 그래서 스타벅스 오디세이는 뭐냐면은 왜 그게 코스타리카 여행을 갈 수 있냐면 스타벅스 그 마일리지를 엔에프티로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Non-fungible token이라는 건 대체 불가능 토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미술, 미술 작품이라든지 스타벅스의 마일리지 같은 것도 스타벅스 마일리지를 쌓여서 뭐 십만 원, 백만 원 되면 그거를 스타벅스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밖에서도 자기가 그걸 팔 수도 있고 다른 회원한테 팔 수도 있는, 결국은 그 데이터가 개인이 소유하는 데이터 소유 및 거래가 이제 굉장히 이전보다 자유로워지는 웹 삼 점 영 시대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냐 하는, 그리고 일부 기업, 가장 선두에 있는 기업들이 이런 멤버십 마케팅을 통해서 웹 삼 점 영 시대로 지금 우리가 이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과제는요. 이제 아날로그 백 퍼센트의 기업은 이제 생존이 힘들어지고 아날로그에서 디지털을 융합해서 결국은 아날로그도 있고 아날로그 부서도 있고 디지털 옛날에 오프라인 비즈니스도 계속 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그 옴니 채널로 같이 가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돈이 앞으로 벌리는 데는 엠지세대고요. 돈이 앞으로 생기는 데는 데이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을 하려면은 굉장히 우리 프로그래머들 하는 것처럼 agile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agile하다는 건 뭐냐면 똑같은 프로그램을 개발, 어떤 뭐, 뭐를 개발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한 달 만에 할 수도 있고 일주일 만에 할 수도 있고 팀, 팀끼리 하면은 이게 굉장히 조율이 어렵잖아요. 이게 팀 플레이로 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조직이 agile하게 된다는 건 소수, 소수로 굉장히 민감하게 그 아주 극단적으로 하면 하루를 이틀로 쪼개서 오전과 오후로 나누기도 하고, 옛날에는 일 년 단위로 분기 단위로 뭐 결산한다고 그랬는데 요새 한 달 단위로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짧은 그 뭐 우리 야구로 치면은 뭐 삼 루타나 그 홈런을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번트를 많이 대는 쪽으로 조직이 변하고 있다. 왜냐, 이게 데이터는 매일 매초 생산되니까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게 매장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신속한 의사결정이 아주 키다. 그래서 agile한 조직, agile 마케팅, agile 경영이 아, 떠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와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산업 간 경계가 없어지고 있어요. 빅 블러 시대라고. 블러라는 게 경계 융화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경계가 없어지는데 아까 온라인 약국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아마존도 이제 오프라인 비즈니스도 하고요. 온라인 비즈니스도 하고 이게 굉장히 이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도 없어지고, 쿠팡 같은 경우는 이게 물류 회사면서 데이터 회사면서 결국은 또 소매 회사기도 하니까 굉장히 이제 다양한 이제 옛날에 표준산업 분류에 의해서 이거는 소매업이다, 이건 물류업이다 이렇게 구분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놀라운 시대를 지금 갈 때 굉장히 우리가 미래가 굉장히 미래가 너무 빨리 변하면서 어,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기민하게 에, 데이터에 바탕을 둔 의사결정이 필요해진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